안녕하세요. 순이정원입니다. 오늘은 제가 모란시장에를 잠깐 나왔습니다. 아유, 이른 아침인데도 지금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 있고요. 다육이 매장에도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네요. 제가 이따가 다육이 바로 보여드릴게요. 세상에 지금 이렇게 왔는데요. 여기서부터 여기는 아마도 삼천 원짜리인 것 같으네요. 굉장히 크고 이쁩니다. 저기 그린 셰프라고 있고요. 이쪽에 이름이 스노우볼입니다. 요거 삼천 원짜리고요. 네, 센세이션. 와, 벌써 이렇게 이른 아침인데도 사람들이 엄청 많이 나오셔서 벌써 빈자리가 보이네요. 이쪽은 플로리티. 여기도 아마도 삼천 원짜리 같습니다.
아, 제가 지금 살려고 빼는 거예요.
네. 여기도 삼천 원이랍니다. 근데 굉장히 예뻐요. 아, 요거는 삼천 원씩입니다.
예쁜데는 거? 오렌지, 오렌지 뭔가?
이것도 우와, 아보카도 크림 굉장히 좋으네요. 이거 삼천 원짜리 치고는. 우와, 탐스럽습니다. 오렌지 멀로. 우와. 이것도 삼천 원짜리 같네요. 튜버로스. 음.
사장님 박스 좀 하나 주실래요? 네. 아니, 아니 골랐는데 박스에다 갖고 가야 될 것 같은데.
네, 잠깐만요.
저기 있는 건 저거 뭐야? 저 안에 있는 거는? 응.
네, 요거
사장님, 저 스노우바디는 얼마예요? 삼천 원이에요.
저쪽은 비싸죠.
네.
비싸.
여기까지 삼천 원짜리인가 봐요.
할 거기 또 그거는?
야, 대담대담합니다.
응.
베이비 핑거.
이게 뭐예요?
이게
사장님, 이건 얼마예요?
여기는 천 원짜리입니다.
음, 금 들어간 게 보긴 해.
물어봐, 이거 뭐.
이거 얼마예요?
이름 뭐예요?
음.
이름.
러블리 로즈, 요거 천 원짜리.
레인보우.
가져가야 되겠네요.
네, 잠깐 드릴게요. 잠깐만.
뭐 많이
언니 이거 얼마죠?
천 원, 요 앞에 있는 건 천 원.
천 원이죠? 응.
세상에 지금 시간이 일곱 시 삼십사 분밖에 안 됐는데 이렇게나 많이들 나오셔서 많이들 가져가시네요.
핑크로즈가 여기.
빈자리가 벌써 많아요. 이쪽은 천 원짜리입니다.
바구니를 주시든가.
런닝.
지난, 지난번에 이게 더 이뻤어. 세 개 사갔는데 누가 다 가져갔지?
잘 모르지만 다음에 시, 여기 시장에 오면 또 만나.
러블리 로즈도 있고요.
아, 여기서 종교.
선버스도 철화다 있고, 이쪽에,
얼마예요?
난 요런 색하고 보라색만 좋아해.
이쪽에는 다 천 원짜리랍니다.
물 주면 안 되고, 물 절대로 주면 안 되고.
예, 예. 이런 건 뭐.
근데 지금 이른 아침인데도 이렇게 많이들 나오셨어요. 많이들 나오셔서
일찍 오셨나 보다.
엄청나게들 가져가시네요, 다들.
얘는 좀 전엔 좋았는데.
응. 아주 촌스럽더라고.
예.
여기는 다 천 원짜리입니다.
예, 가세요.
예.
예, 예.
꽃피는 거나 가져갔어, 집에.
어, 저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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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응. 예. 어쩌네.
오, 베이비 핑거랍니다. 천 원. 굉장히 싸지요.
이거 방울복랑은 얼마예요?
천 원이에요.